네, 인기 걸그룹 카라의 멤버 세 명이 현재 소속사인 디에스피 미디어 측에 전속계약의 해지를 요구하고 나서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CBS 노컷뉴스 오미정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카라 멤버들이 전속계약 해지를 요구하고 나섰어요.
예, 그렇습니다. 멤버 가운데 세 명이죠. 한승연, 정니콜, 강지영 등 삼 인이 천 소속사인 디에스피 미디어의 전속계약 해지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법무법인을 통해서 자신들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전속계약 해지에 이르기까지 소속사와 소속관계를 유지하고 원만히 협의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면서 그러나 소속사가 지위를 악용해서 멤버들이 원하지 않는 연예 활동에 대한 무조건적인 강요와 인격 모독, 그리고 멤버들에게 자세한 내용을 설명하지 않은 채 맺는 각종 무단 계약 등으로 정신적 고통을 겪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들은 또 멤버들의 좌절감이 매우 심각하다면서 더 이상 소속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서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삼 인은 디에스피 미디어와의 문제로 멤버들과 회사와의 회복, 회복할 수 없는 신뢰관계를 들었는데요. 현재 카라가 한국과 일본을 오가면서 큰 사랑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멤버들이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상처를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소속사와 소속 가수는 신뢰가 가장 중요한데 소속사는 카라를 돈벌이 수단으로만 이용하고 있다는 게 이들 삼 인의 주장이죠.
네, 현재 소속사에 대한 불만도 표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특히 소속사 대표에 대한 불만을 표시했었는데요. 이들은 병석에 누워있는 이호연 대표를 대신해서 이 대표의 부인인, 어, 부인이 경영을 맡은 이후 멤버들 간의 신뢰관계를 구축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삼 년 시월에 디에스피 미디어의 경영진 교체 이후에 전문성이 없는 경영진이 카라를 관리하기 시작하면서 실질적인 연예 기획이 이루어지지 못했고, 어, 소속사와 멤버들 간의 신뢰가 점점 악화됐다는 게 삼 인의 주장입니다. 삼 인 측은 현재 디에스피 미디어의 대표이사인 이호연 대표의 부인은 지금까지 연예기획, 매니지먼트 일을 전혀 해보지 않았으며 멤버들의 성장 가능성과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회사의 입장과 이익을 내세움으로써 멤버들 간의 신뢰관계를 구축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이에 관해서 현재 소속사인 디에스피 미디어 측의 입장은 어떤 것인가요?
일단 디에스피 미디어는 수익 배분의 문제가 이번 그 사건의 발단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나섰는데요.
네.
어, 디에스피는 멤버 정니콜의 어머니와 그 대리인이 주장하는 수익 배분과 관련해서 어, 그 비율과 시기에 상당과, 상당한 왜곡과 오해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익 배분은 오히려 카라에게 유리한 입장에서 처리가 되어 왔으며 배분 시기도 어, 그들이 원하는 주장과는 달리 돈, 그들의 주장과는 달리 어, 돈이 입금되는 즉시 구성원에게 모두 배분이 됐다고 주장한 것이죠. 또 디에스피 미디어 측은 삼 인이 주장한 인격 모독 부분에 대해서도 전혀 근거가 없는 주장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디에스피에 따르면 카라를 일류 그룹으로 육성하고 한류 열풍의 주역으로 만든 소속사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소속사 대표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당사 대표인 이호연 사장의 부인이 대리해서 경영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활동에 지장을 초래했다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디에스피는 경쟁사에서 당사와의 계약을 파기하고 일방적으로 계약을 종용한 사실이 있다면 이러한 행위를 멈추기를 요청하며 지속될 경우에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고 강경한 입장을 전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전속계약 문제에서 멤버인 박규리와 또 구하라가 빠졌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삼 인 측은 새 멤버는 부모님과 이미 어, 나이가 어린 멤버들이기 때문에 새 멤, 어, 부모님과 의견을 조율을 했는데 박규리 측은 아직 그 부모님과 의견을 조율하지 못해서 그 입장을 모르겠다는 입장, 그런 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네.
박규리 측은 삼 인의 전속계약 해지 통보 사실을 잘 몰랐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 interview를 통해서도 이 사실을 몰랐다고 전했습니다. 구하라의 경우에는 당초 삼 인과 함께 했다가 어제 오후 입장을 바꿔서 디에스피에 잔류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네, 이번 사태는 과거 동방신기 사태와도 비슷한데요.
예, 그렇습니다. 구하라 씨와 박규리 씨가 소속사에 남고 삼 인이 전속계약 해지를 하게 될 경우에 카라는 지난해 내분 사태를 겪은 동방신기처럼 이 대 삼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동방신기처럼 두 명은 소속사의 지원을 받게 되고 세 명은 독립 수순을 밟게 될 수도 있죠. 카라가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을 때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한 것도 동방신기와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동방신기가 소속사 분쟁을 겪을 때에는 일본에서 동방신기가 한류스타로 최고의 인기를 누릴 때였죠. 많은 연예 관계자들이 동방신기의 내분에 안타까움을 표시하며 조속히 사태가 해결되길 바란 것도 그들이 가진 한류스타로서의 가능성에 대한 아쉬움의 표시였죠. 이번 카라의 사태에 대해서도 많은 일본 언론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일에 따른 후폭풍이 관심이 모아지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카라는 앞으로의 그 스케줄을 지속할지 여부에 좀 관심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네.
일단 이십 일에는 서울 가요대상이 열립니다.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서울 가요대상에 일단 참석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분쟁에서 제외된 어, 리더 박규리 씨는 슈퍼주니어 신동과 함께 진행하는 엠비씨 라디오죠. 심신타파의 디제이직을 잠정 중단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박규리 씨는 오늘 오전이죠. 이십 일 영 시에 방송에, 영 시에 진행된 방송에도 불참을 했습니다. 삼 인 중 한 명이 출연하는, 삼 인 중 한 명인 정니콜 씨가 출연하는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영웅호걸의 경우 다음 촬영까지 이 주 정도의 시간이 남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에는 출연자 교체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는 상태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지난 십사 일부터 방송된 카라 주연의 일본 드라마 우리 카라입니다. 이 드라마는 매주, 이, 매주 금요일 날 십이 부작으로 방송이 되는데 카라와 소속사 간의 갈등이 심화될 경우에 방송에 차질이 빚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많은 팬들이 지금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라가 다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는데요. 의견 조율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씨비에스 노컷뉴스 오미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